아침에 짱아와 브런치를 즐기러 갑니다. 식당 이름도 월정리에서 브런치 되시겠습니다. 식당은 2층에 위치하고 있어요. 우리가 첫 번째 손님인 듯.
여기 앉을까?
오, 바다뷰 좋은데요. 우리는 일단 프렌치 브런치 플레이트 주문했고요.
짱아, 우리 언제 먹어?
아침이지만 가볍게 맥주 한 잔. 짱아도 모닝 계란 후라이.
짱아는 계란.
계란 후라이 한 번 더. 그러던 중 우리의 현무암 버거도 등장. 감자튀김 일단 먼저 냠냠 해주시고 건강을 위해 야채는 꼭 챙겨 먹어야 해요.
짱아는 계란 후라이 한 번 더. 그럼 버거 한번 반으로 잘라볼까요? 요게 두꺼워서 쉽지 않구만요잉. 그럭저럭 커팅 성공. 근데 진짜 두툼하기는 하네요. 마지막 계란 후라이로 마무리. 그 와중에 짱아는 꿈나라 가셨네요.